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아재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알더 시즌 삼 먹고 마시고 즐기고, 오늘은 캐러멜 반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많이 알려진 식품이 있습니다. 달고나입니다. 달고나는 설탕을 이용하여 만드는 제품으로 설탕의 캐러멜 반응에 의해 만들어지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 캐러멜 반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러멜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달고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달고나는 국자에 설탕을 넣고 가열하다가 베이킹소다, 즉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고 식혀 굳힌 과자의 한 종류입니다. 요즘에는 이 제품을 달고나라고 부르지만은 저희 어린 시절에 달고나는 다른 제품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달고나는 뽑기 혹은 띠기라고 불렀습니다. 뽑기와는 다르게 달고나는 설탕이 아닌 하얀 덩어리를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이때 사용한 하얀 덩어리는 포도당입니다. 하얀 블럭 형태의 포도당을 불에 녹인 다음에 베이킹소다를 첨가하면 달고나가 만들어집니다. 달고나를 만드는데 사용되었던 흰 덩어리가 팔십 년대 판매 중지가 되면서 더 이상 유통이 되지 않으며 대체품으로 설탕을 이용하여 만들었다고 합니다. 포도당으로 만든 달고나가 뽑기보다는 약간 더 비쌌습니다. 그리고 달고나는 뽑기와 달리 빨리 굳지 않기 때문에 모양틀로 찍어내지 않고 국자에 떠먹는 형태였습니다. 뽑기와 달고나는 서로 다른 제품이지만 구십 년대 이후의 세대에서는 달고나를 거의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이후 세대들의 달고나라고 부르는 제품은 뽑기를 의미합니다. 편의상 뽑기를 달고나라고 부르겠습니다. 달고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캐러멜 반응이라는 열화학 반응이 나타납니다. 캐러멜 반응은 주로 설탕과 같은 당류에서 일으키는 산화 반응으로 요리의 고소함과 진한 색을 만들어주는 매우 중요한 현상입니다. 캐러멜 반응은 효소가 없는 화학적인 갈변화로 마이야르 반응과 매우 유사합니다. 마이야르 반응과의 차이는 마이야르 반응의 경우 당과 함께 단백질이 필요하지만은 캐러멜 반응은 당에 의한 반응으로 순수한 자당, 즉 설탕의 경우 백육십 도 정도에서 캐러멜화를 일으킵니다. 이때 발생하는 휘발성 화학물질이 캐러멜 특유의 맛과 향을 만들어냅니다. 사실 캐러멜 반응은 많은 요리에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양파 수프를 만들 적에도 캐러멜 반응이 일어납니다. 양파가 성숙할수록 포도당의 양이 많아지면서 단맛이 증가합니다. 양파에는 독특한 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를 막고 먹으면은 양파와 사과를 구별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달고 아삭한 것을 표현할 때 양파와 사과를 나란히 놓습니다. 사실 양파 사과 실험에서 코를 막으면은 구별할 수 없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피실험자들은 확실하게 양파와 사과를 구별해냅니다. 양파는 익히면은 단맛이 더 강해지는데 이는 매운맛 성분인 allyl disulfide, allyl sulfide가 열을 받으면 대부분 기화되고 나머지는 분해되면서 단맛이 설탕의 오륙십 배를 내는 프로필 메캅탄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이 단맛은 대부분의 요리에서 어색함이 없이 어우러지기 때문에 고기 요리를 할 때 푹 익혀주면은 맛과 영양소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레시피에 팬에 먼저 설탕을 넣고 가열한 후에 양파를 넣어 갈색이 될 때까지 볶으면은 더 풍부한 맛과 향을 지닌 양파 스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크렘 브렐레라는 프랑스 디저트에서 캐러멜 반응을 사용을 합니다. 크렘 브렐레는 커스터드 크림을 그릇에 담고 설탕을 올린 후에 토치를 이용하여 설탕을 녹여내 단단한 설탕막을 입힌 프랑스 디저트입니다. 설탕을 토치로 가열하는 과정에서 순수한 캐러멜 반응이 나타납니다. 설탕과 연유를 사용하여 캐러멜 캔디를 만들고 여기에 점도를 낮추어 캐러멜 소스도 만들어냅니다. 설탕 또는 당밀로 만든 토피라는 과자도 캐러멜 반응을 이용하여 만듭니다. 토피는 캐러멜화된 설탕과 당밀, 버터, 그리고 밀가루를 섞어 만든 과자로 견과류나 건포도가 같이 혼합되기도 하는데 미국식 라떼의 toffee nut 라떼는 toffee nut 시럽을 사용하여 만드는 향 라떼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많이 즐기는 짜장면의 짜장도 캐러멜이 사용됩니다. 검은색의 짜장은 춘장을 이용하여 만드는 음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춘장이 검은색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춘장의 색은 적갈색을 띱니다. 춘장이라 부르는 중국식 된장, 즉 첨면장은 적갈색에서 발효를 오래 시킬수록 검은빛이 나는데 이러한 오래된 장 색깔과 맛을 내기 위해 캐러멜 색소와 조미료가 첨가되어 한국식 춘장이 만들어집니다. 한국식 춘장은 짭짤하면서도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 나는데 쓴맛과 신맛이 은근히 남아 있습니다. 이 춘장을 기름에 볶아주면 쓴맛과 신맛 그리고 짠맛이 줄어들면서 고소하고 달달한 맛이 극대화됩니다. 캐러멜 반응을 살펴보면 백 도까지는 수분과 당이 농축이 됩니다. 그리고 알칼리 환경이 나타납니다. 물에 끓는 점인 백 도를 넘어가면 수분의 증발이 나타나고 백육십오 도에 당에 의한 캐러멜 반응이 시작이 됩니다. 캐러멜 반응으로 나타나는 향은 일반적으로 백팔십 도를 넘어서면서 발생합니다. 캐러멜 반응에 의해 만들어지는 향은 디아세틸, 퓨란이나 말톨과 같은 향물질에 의해 나타납니다. 디아세틸은 달콤한 넘향의 특징을 가지고 퓨란은 넛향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말톨은 굳거나 탄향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캐러멜 반응이 진행되면서 처음에는 단맛이 증가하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맛과 쓴맛 그리고 탄맛이 두드러집니다. 캐러멜 반응에 의해 단맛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캐러멜 반응에 의해 만들어지는 맛은 쓴맛입니다. 반응 초기에 단맛이 강해지는 이유는 당에 있던 수분이 줄어들면서 당이 농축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캐러멜을 만들 때 설탕과 함께 약간의 물을 사용하는데 물과 함께 가열함으로 빠른 반응 속도에서 설탕이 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물 분자에 의해 자당이 가수분해, 즉 물에 의해 분해되어 포도당과 과당으로 잘 전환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캐러멜을 만들 때 우유나 생크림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우유나 생크림에 있는 단백질에 의해 캐러멜 반응과 함께 마이야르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다양한 풍미와 짙은 향이 생성됩니다. 여기에 카제인 단백질에 의한 쫄깃한 식감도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캐러멜을 만들 때 결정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전화당이나 약간의 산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전화당은 설탕을 가수분해하여 포도당과 과당이 일 대일로 혼합된 이당류입니다. 설탕과 달리 겔 형태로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꿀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커피를 만드는 과정에 로스팅 과정이 있습니다. 로스팅 과정에서 여러 가지 향이 만들어지는데 달콤한 향은 주로 캐러멜 반응에 의해 만들어지는 향입니다. 즉 열로 커피콩을 볶을 때 커피에 포함된 당이 캐러멜 반응을 일으키며 커피에 달콤한 향이 만들어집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